금휘궁 오늘의운세 삼월 십육일 수요일 띠별운세. 사업운, 투자운, 재물운, 연애운, 직장운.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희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오늘의운세. 쥐띠운세. 정의롭게 행동하면 귀인이 돕고 매사가 성사될 확률이 높다. 사업운, 부부운 무난하며 뜻의 성취도 크게 이롭다. 중도에서 단념하는 것은 기회를 놓치는 일이다. 갈수록 호전되어 발전의 계기가 마련되니 침착하게 행동하라. 재물은 차츰 풀려나가니 가정도 화목하고 뜻도 이룬다. 소띠운세. 동분서주하니 가는 곳마다 발자국은 남겠다. 실속을 챙기도록 하라. 아무리 애를 써도 마음먹은 일이 제대로 풀리지 않으니 짜증만 낸다. 오늘 인연이 닿지 않았다 해서 실망은 금물. 결혼은 아직은 이르다. 허세를 부리지 말고 인내력을 가지고 끈기 있게 밀고 나가면 재물운, 행운 따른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노력에 비해 소득이 크며 사업운, 직장운 다소 여유가 생긴다. 물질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여유를 가져라. 서서히 안정은 추구된다. 유흥비나 교제비로 지출이 많아질 때이다. 과음은 삼가라. 금전융통은 가까운 곳에서 유통이 되며 행운도 따른다. 토끼띠운세. 운기는 상승하는데 실질적인 이익은 적다. 한 우물 파는 것이 유리하다. 사소한 일로 부부운, 이성운의 다툼이 생기니 피할 수 없는 길은 가지 말라. 취업으로 윗사람을 만나나 뾰족한 대안이 없으니 큰 기대는 금물이다. 자손의 문제로 고민거리가 생길 수이다. 흑과 백을 분명히 가리는 것이 현명하다. 용띠운세. 장애물이 따르니 다소 시간이 걸린다. 용기를 갖고 추진하라. 목표를 세우고 단계적으로 실행에 옮겨라. 실질적인 목전의 이익이라도 성급하게 굴지 말라. 겸허한 자세로 처리할 때 이익도 크게 돌아온다. 명예운 문서운에는 안정이 된다. 뱀띠운세. 기회는 주어졌을 때 과감히 결정하도록 하라. 머뭇거리다 좋은 기회를 놓친다. 문서운 불안하다.
타인의 감언이설에 속아 손해볼 일 따르니 주의해야 한다. 자신의 지나친 고집과 편견이 문제가 아닌지 뒤돌아보도록 하라. 마음이 불안하니 모든 일이 즐겁지 않다. 구설수, 시비수에 주의하라. 말띠운세. 분주한 만큼 실리적인 이익에 치우치게 됨을 명심하라. 금전거래는 삼가고 담보, 보증은 한층 금물이다. 선배나 귀인의 도움으로 문서적인 분야나 해외운 트인다. 문제는 빨리 해결은 되겠으나 실리만 찾으면 다시 힘들어진다. 분위기가 조성된다면 강력한 힘을 구사해야 금전은 얻는다. 양띠운세. 상대방의 의사를 존중하되 특히 윗사람에게는 신의를 지키도록 하라. 여행으로 바쁜 시간을 보내게 되나 누군가를 지나치게 믿는다면 곤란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다. 망신살 이 따르니 이성운, 금전운의 처세를 분명히 하도록 하라. 뜻하지 않은 위기가 닥쳐오니 신중히 대처하도록 하라. 용기를 가져라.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가정이 평온한 데서 모든 일의 근본이 시작되고 재물은 뒤따른다. 순조롭게 진행되지만 분명하게 처리하라. 관재수 따른다. 처음의 계획과는 다소 차질이 생긴다. 끈기를 가지고 밀고 나가라. 과욕은 가급적 피하라. 순리를 택함이 오히려 이익이다. 닭띠운세. 기쁨과 명예운이 겹치는 날이다. 교만하거나 남을 멸시하지 말라. 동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단결하면 재물운, 명예운 뒤따른다. 계획된 일이 늦어지니 몸과 마음이 바쁘다. 여유를 가져라. 경솔하게 판단하여 남의 일에 끼어들면 실리는 없고 구설수만 따른다. 개띠운세. 비교적 길한 하루이다. 무리하지 말고 성실히 행할 때 재물은 따른다. 재물 운에 대한 실리를 추구해야 할 때이다. 이성 운의 의견 대립은 곧 해결된다. 균형을 유지할 때 발전의 계기가 조성되며 사업운, 직업 운의 안정을 갖는다. 서로의 의기가 투합되면 만사가 형통된다. 부부 운에도 행복이 따른다. 돼지띠운세. 항상 상대의 의사를 존중하면 안정을 얻는다. 주관적인 판단은 금물이다.
실리적인 면에 치중하여 최선을 다하면 결과는 기대 이상일 것이다. 주관적인 판단은 금물이며 깊이 생각한 뒤에 행동하도록 하라. 막혔던 물이 터져 나오듯 매사가 순탄하게 풀려나간다. 사업은 길하다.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